Hi, 안녕하세요. 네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타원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장을 낼 거예요. 자, 그 전에 지난 시간까지 배운 리뷰 체크 한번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타원에서는 중요한 게 초점, 장축, 단축 이렇게가 있다 그랬습니다. 항상 타원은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인 이런 형태로 생겨 먹었는데, 자, 그럴 때 초점, 장축, 단축 구하고 그림 구하는 거 한번 해보자 라고 했었죠. 자, 그림은 오히려 그래프는 포물선보다 훨씬 그리기가 쉬워요. 일단 얘는 얘가 여기가 사실 얘들아 1이 숨겨진 거죠. 그치? 그러면 이렇게 타원을 이렇게 그리고, 자, 요게 꼭지점이 뭔지는 요걸 보라 그랬어. 자, 요게 4분의 x제곱이고 y가 0이면 얘가 4가 돼야 되니까, 그치? 여기가 2랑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반대로 요 y축과 만나는 요 점은 x가 0일 때니까 y가 1과 마이너스 1일 때겠네요. 요렇게 일단 그려놓고, 자, 그러면 얘는 a제곱이, 아이고, a제곱이 지금 얼마인 상태? 그렇죠, 4죠. b제곱은 얼마다? 1이다. 그럼 쌤이 뭐라 하면 c제곱은 무조건 큰 거에 작은 걸 빼면 돼요. 3입니다. 그쵸? 자, c제곱이 3이니까 초점의 좌표는 그렇지, 루트 3,0과 마이너스 루트 3,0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장축의 길이는 2a라고 했습니다. 여기 안 구해도 알 수 있겠죠? 4고요. 단축의 길이는 2b입니다. 그렇지. 요거 해서 2다. 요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리뷰 체크 끝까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초점이 이번에는 어디에 있는 y축 위에 있는 타원이니까 생긴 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길쭉하게. 어저께는 우리가 이렇게 넓적한 걸 배웠다면 오늘 이렇게 길쭉한 거고, 초점이 이 y축 위에 있으니까 초점의 좌표 자체가 우리 지난 시간에는 c, 0, 마이너스 c, 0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초점이 0,c와 0, 마이너스 c를 초점으로 하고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2b입니다. 이번에는 2a가 아니라 2b인 방정식을 구하면 똑같이 구할 수 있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선생님 모양이 똑같은데요. 그렇지. 근데 다른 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우리가 지난번에 y축, x축 위에 초점이 있을 때는 항상 a제곱이 더 컸어요. 근데 이번에는 b제곱이 더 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단축이 아니라 긴 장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따라서 a제곱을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다. 즉 이번에는 c제곱을 구하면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형태죠. 자, 지난번에는 a제곱에서 b제곱 빼는 거였는데 이게 맨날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자, 장축의 길이 그렇지 2b가 되겠죠. 이번에는 단축이 2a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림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요거까지 항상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항상 기억해야 될 거, 타원의 초점은 항상 어디 위에? 장축 위에 있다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자, 볼게요. 초점이 0,5, 0,-5네. 아, 그러면 초점이 y축 위에 있겠네. 자, 거리의 합이 14예요. 자, 이번에는 거리의 합이 장축인데 여기서 자, 이 길이는 장축의 길이와 똑같고 얘는 2a가 아니라 이번엔 2b겠죠. 2b가 14니까 따라서 b는 뭐예요? 7이겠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c는 5인 상태네. 자, 그러면 a제곱은 어떻게 구할 거야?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돼요. 49에서 25 제곱을 빼주면 얘가 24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따라서 24분의 x제곱 방정식을 구하면 b가 7이니까 얘는 그렇지 49분의 y제곱은 1이다. 이렇게 우리가 방정식 구할 수 있고, 초점이 왜 0,5랑 0,-5냐면 49에서 24 빼면 얼마예요? 25잖아. 그러니까 c제곱이 25가 돼야 되니까 얘가 각각 5와 마이너스 5가 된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배워야 하는 두 번째 핵심 개념이자 마지막 핵심 개념입니다. 포물선 때처럼 일단 방정식을 구하고 나면 평행이동하는 걸 배울 거예요. 항상 이 2차 곡선은 배우는 과정이 또 동일합니다. 첫 번째, 뜻 정의에 대해서 배우고, 두 번째 방정식을 배우고, 그 다음에 걔네들을 x, y축 평행이동 시켜보는 거, 이렇게 연습을 하거든요. 마찬가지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당연히 방정식의 모양이 바뀌고 위치가 이동하겠죠. 자, 근데 이동한다고 해서 얘가 갑자기 막 사이즈가 늘어나거나 찌그러짐 정도가 바뀌거나 하지 않죠. 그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초점도 꼭지점도 모두 다 평행이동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주의하시면 돼요. 원래 초점이 요거였죠. 그런데 x축으로 n만큼 y축으로 n만큼 꼭지점들도 다 같이 옮겨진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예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2번 볼게요. 타원을 그리래요. 근데 이게 타원이래. 타원이라 하니까 타원인가 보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타원은 항상 요렇게 생겼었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요렇게 생긴 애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마찬가지 정리를 좀 해서 주어진 타원의 방정식을 변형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항상 뭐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다 형태가 되기 위해서 x제곱과 x 그리고 y제곱과 y 얘네들을 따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일단은 해줘야 될 게 뭐냐면 9로 일단 x제곱 묶어내면 54x니까 마이너스 6x죠. 자, 여기서 항상 또 완전제곱꼴이 필요합니다. 자, 뭐가 있으면 얘를 완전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렇지. 9가 더해지면 좋겠네요. 근데 내 맘대로 9 더했으니까 9 또 뺄게요. 그쵸? 자, 그 다음에 y한테도 동일한 작업을 해줄게요. 4로 묶어내면 되겠죠? y제곱 마이너스, 그치, 16y니까 4y고. 아, 얘는 뭐가 있으면 참 좋을까? 그렇지. 뒤에 뭐가 있으면 요거의 반절의 제곱입니다. 4를 더해주고 4를 빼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61은 0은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
선생님 이거 더하고 뺐으니까 없어졌네요. 없어졌네요. 이러면 안 된다 얘들아, 알겠지? 이미 이거 안 돼. 자, 요거 세 개를 모아서 어떻게 바뀔 수 있죠? x-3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얘가 전개가 되면 마이너스 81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도 요거 세 개가 합쳐져서 뭐가 되죠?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고 전개되면 마이너스 16 더하기 61은 0이다가 되겠네요. 자, 정리해볼게요. 9의 x-3의 제곱 더하기 숫자는 다 오른쪽으로 죄다 넘깁니다. 마이너스 81, 마이너스 16 더하기 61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넘기면 36이 나오겠죠. 행여나 얘들아 계산을 잘못해서 이 오른쪽으로 넘겼는데 숫자가 음수가 나오잖아요. 계산 잘못한 겁니다. 반드시 여기는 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제곱 제곱 합한 거기 때문에. 자, 그런 다음에 해야 될 거. 이쪽을 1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자라고 했었죠? 지난 시간에. 그렇지. 36으로 나누어 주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4분의 x-3의 제곱 더하기 9분의 y-2의 제곱은 1. 그렇지. 내가 알고 있는 평행이동한 타원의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얘는 원래 요렇게럼 생긴 애를 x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y축으로 2만큼 옮긴 거겠죠. 그래서 원래는 어찌 생겨 먹은 애들이었냐면, 자, 일단은 만약에 요걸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걸 먼저 그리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생겼겠죠. 왜냐하면 요 9가 더 크잖아. 그럼 여기가 3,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2였는데 얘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옮겼습니다. 그러면 원래 원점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옮겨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옮겨지는 일이 생기겠죠. 사이즈가 더 늘어나거나, 아이고 올라갈게요. 사이즈가 더 늘어나거나 뭐 줄어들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에는 없으나 짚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초점은 어떻게 되는지 볼게. 자, 얘는 초점, 어떻게 구하더라? 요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되죠. 9에서 4를 빼면 5잖아요. 그게 c제곱이 5니까 원래 초점은 그렇지 0, 루트 5와 0, 마이너스 루트 5였어요. 그러면 초점은 어떻게 바뀔까요? x축으로 3만큼 옮겼으니까 3, 루트 5 더하기 2와 그렇지 3, 마이너스 루트 5 더하기 2로 바뀌겠죠. 자, 장축의 길이는 원래 얼마였죠? 장축의 길이는 2b가 되죠. 이게 지금 b가 3이니까 6인데 이거 장축의 길이 변할까요? 안 변합니다. 여전히 2b고요. 6이고. 단축의 길이는 어때요? 여전히 2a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얘가 더 작기 때문에. 그럼 얘가 지금 2a가 2죠? 그러니까 얘 4. 이렇게 장축과 단축은 평행이동해도 변하지 않는다. 다만 초점과 꼭지점의 좌표들만 옮겨질 뿐이다 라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타원을 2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떤 두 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을 모아두는 타원이었는데 그 거리의 합은 항상 장축의 길이 2A 혹은 2B일 수도 있죠. 장축의 길이와 동일하더라라는 거 이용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은 타원을 평행이동하는 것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마찬가지 형성평가, 뒷페이지 형성평가 스텝 1이 쭉 깁니다. 스텝 1 1번과 2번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 자가평가까지 여러분들 해주셔야 되는데 답만 띡띡 적지 마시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 2번 같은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거는 답만 띡띡 구할 수 있다는 건 진짜 그건 계산의 신입니다. 반드시 풀이 과정 완전 제곱꼴로 변형해서 어디를 어떻게 이동했느냐를 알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고민하셔서 문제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